자, 여러분 이제 3편인데요. 이제 이 마지막만 뜯어볼게요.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이 손으로 제가 지금 촬영을 하는 거라 조금 어설퍼요. 아, 한 손으로 하기 힘들다. 잠시만. 일단은 제가 이렇게 뜯었고요. 일단은 이게 편지를 이게 제가 두 개더라고요. 하나 이걸 똑같이 하나를 만들었더라고요. 하나는 제가 방금 보여드린 거는 그거 안 쓴 거고요. 이게 쓴 거더라고요. 한번 뒤집어 볼게요. 뿜! 자, 지금까지 몰카였습니다. 시청자 몰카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이나티비였습니다. 그럼 안녕. 빠빠이. 역시 시청자 몰카가 제일로 재밌다는. 그럼 안녕. 빠빠. 빠이빠이. 이제 제가 다음에는 스퀴시랑 액괴 소개할 건데 제가 스퀴시 소개는 아마 했을 거예요. 그럼 안녕. 빠빠.